변기 주변 냄새 닦고 뿌리고 방향제까지 3초 설치. 변기 부착만 하세요. 변기 커버를 닫고 내리면 항균 다공성 광물질 ABPMW로 만든 특수 소재가 변기 내부의 세균을 99.9% 강력 제거. 동시에 불쾌한 냄새를 98%까지 강력 제거. 더블 효과, 더블 케어.
방향제를 갖다 놔도 금방 닳고 관리하느라 신경 쓰였는데요. 변기 뚜껑에 붙여만 놔도 냄새가 싹 사라져요.
뿌릴 필요, 닦을 필요 없습니다. 그냥 붙여만 놔도 자동으로 탈취. 변기 커버를 열어놔도 변기 주변 냄새를 싹! 뚜껑 닫고 내리면 변기 내부의 세균과 냄새를 흡수해 더욱 깔끔하게. 화장실 들어갈 때마다 늘 기분 좋게 쾌적한 우리 집 욕실. 가정집은 물론 사람 많이 드나드는 카페, 음식점 변기에도, 사무실, 오피스텔 화장실에도, 변기 청소 힘들어하시는 부모님 댁에도 꼭 필수품. 하나, 초간편 3초 설치 올클린. 변기 주변 냄새 닦고 뿌리고 방향제까지 3초 만에 붙이기만 하면 끝! 그냥 붙여만 놔도 자동으로 탈취! 변기 커버를 열어놔도 변기 주변 냄새를 싹! 뚜껑 닫고 내리면 변기 내부의 세균과 냄새를 흡수해 더욱 깔끔하게! 둘! 세균, 냄새 더블 케어! 변기 커버를 닫고 내리면 항균 다공성 광물질 ABPMW로 만든 특수 소재가 변기 내부의 세균을 99.9% 강력 제거! 동시에 불쾌한 냄새를 98%까지 강력 제거! 더블 효과, 더블 케어! 셋! 욕실이 늘 쾌적, 상쾌해지는 효과! 화장실 사용 후 나는 불쾌한 냄새를 싹! 윗사람에게 쾌적함을! 뿌리거나 닦을 필요 없이 붙여만 놓으면 되니까 아주 편리! 매번 이것저것 방향제 구매, 교체의 번거로움도 싹! 욕실에 배는 담배 냄새 제거도 오케이! 57종 인체무해 테스트 완료! 국제기관 SGS 살균 테스트 완료! 믿을 수 있는 품질!
변기 쉴드 올클린 기존가 59,600원에서 론칭 기념 50% 초파격 할인, one 세트 기적 특가 29,800원, 29,800원. 잠깐, 딱 10,000원 추가 시 1+1 총 2세트 39,800원. 안방과 거실 변기에 하나씩, 우리 집 하나, 부모님 댁 하나, 딱 2세트 구매로 오래오래 변기 냄새와 세균을 한 방에 싹! 끝이 아닙니다. 여기에 30일 무료 체험의 기회. 30일 사용 후 광고처럼 되지 않는다면 100% 전액 환불. 빨리 전화하세요.